혜택.
출석 체크 이벤트.
멤버십.
홀맨이 있거든요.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 듣겠습니다.
혹시 T세요?
라이어. <laughs>
고를까요, 이제? <laughs>
자, 라이어를 지목해 주세요.
어? 어?
한 표? 한 표.
저는 영 표인 것 같습니다.
저는 한 표요.
자, 라이어는 일 번 남자분이셨습니다.
맞죠? 제 말 맞죠?
말도 안 돼.
대박.
엠비티아이 엘 아이 이 알로 <laughs> 라이어를 맡고 있습니다. 또 덕분에 옆에서 먼저 먼저 말을 해주셔서 <laughs> 영화관 말씀 잘 해주시길래 <laughs> 연기자 정현웅이었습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어디서부터 어디가 거짓말이에요? 아까 브이아이피는 뭐예요?
브이아이피 어떤 거요?
아니, 아까 물어봤을 때
이건 본인이 말하고도 지금 본인이 모르세요. <laughs> 왜냐면 모르시거든요.
어,
맞아요.
연기자였던 거예요, 그러면?
네, 저는 연기하고 있는.
첫 만남부터요, 지금 다 라이어세요.
맞아요. 저 열심히 준비하고 있었어요.
빌드업 쌓은 거예요?
진짜.
계속 라이어 라이어.
매우 익숙해요, 이런 광경. <laughs> 고맙습니다.
자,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.
되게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기 엘지 유플러스에서 저도 몰랐던 혜택들에 대해서 많이 알게 돼서 뜻깊은 시간이면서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앞으로도 이제 LG유플러스 장기 고객으로서 꾸준히 의리를 변치 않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좀 충격적이었습니다. 제가 그분을 도와줬더라고요. <laughs> 그분 혜택 관련해서 얘기했을 때 맞장구를 몇 번 쳐줬던 것 같아요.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 맞장구를 쳐줬었고 라이어가 아닌 고객님들이 하는 말을 듣고 캐치를 해서 다른 혜택까지 정확하게 딱 얘기를 하는 게 아, 이거는 유플러스가 천재인가 이분이 천재인가 싶을 정도의.
저 진짜 일 번님이 라이어일지 정말 몰랐거든요. 와, 연기 정말 최고이셨습니다.
와, 낚였다. <laughs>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분이 나와가지고 전 진짜 아예 생각도 못했거든요. 빌드업을 잘하신 것 같아요.
아, 어쩐지 일 번 분이 일단 외모부터가 남달라가지고 유심히 지켜봤다가 이제 한번 제가 덫을 던졌는데 확 물더라고요.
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저 빵표, 빵표. 전 자신이 없다니까요. 들킬 자신이 없어요, 정말로. 근데 좀 쫄리긴 했어요. 대체 어떻게 그렇게 상세하게 <laughs> 말을 하시는 건지. 홀, 홀맨? 홀맨, 네. 거기서 좀 쫄리긴 했는데 다행히도 제가 빌드업을 열심히 해놓은 덕분에 그냥 떨려서 얘가 자세히 말 안 하나 보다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나이스. 기특합니다.